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TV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손흥민 선수로부터 배우는 위로받는 법, 위로해주는 법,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바로 며칠 전에 토트넘 홋스퍼와 에버튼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의 태클이 상대방 선수인 안드레 고메스를 넘어뜨렸고, 그 고메스 선수가 다른 선수와 부딪히면서 큰 부상을 입었죠. 그 부상을 입은 것을 보고 손흥민 선수가 허리를 구부리고 머리를 감싸고 그 괴로워하는 모습, 사진과 동영상을 통해서 잘 보셨죠? 정말 저희들 가슴이 무너지는 것처럼 아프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손흥민 선수의 자세를 통해서 우리가 아픔을 같이 전달받는 이유는 그 괴로워하는 것의 진정성을 발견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상대방 팀 선수와 또 동료 팀 선수들이 손흥민 선수를 위로하는 장면을 보면서 정말 스포츠라고 하는 것이 이래서 멋있구나, 우리는 과연 어떤가를 돌아보게 되고 또 한 수 배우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에버튼의 주장 콜먼 선수가 그 토트넘의 드레싱룸까지 찾아와서 그 부상을 일으키게 한 손흥민 선수를 위로했다는 사실이죠. 우리 같으면 <laughs> 어땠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는 조금만 의견이 달라도 지금 적대시하고 저주를 퍼붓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 사람들의 행동은 확실히 충격적이고 많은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죠. 물론 팀이니까 그렇지만 팀 동료들도 하나같이 손흥민 선수를 위로하기 시작했죠. 토트넘의 주장 케인 선수가 뭐라고 했습니까? 안아줬다는 것이죠. 이 안아준다고 하는 것이 참 위로의 효과가 큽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야, 이렇게 위로해줬고, 또 하나 흥미로운 말은요, 부상도 경기의 일부일 뿐이다, 이렇게 폭넓게 생각하게 함으로써 손흥민 선수로 하여금 용기를 갖게 했다는 것이죠. 참 이 사람들 멋있는 것 같습니다. 스포츠가 그래서 <laughs> 멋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손흥민 선수의 사태에서 우리는 많은 교훈을 얻게 되죠. 무엇보다도 위로를 받으려면 위로받을 사람이 그 자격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손흥민 선수가 그 부상을 일으키게 하는 그 원인을 제공하고 뭐 그럴 수 있지 하고 좀 이렇게 뭐랄까요, 진정성을 보이지 않았으면 상대방 팀이 그렇게 위로하겠습니까? 너무나 괴로워하니까 그 진정성이 상대방에게까지 전달돼서 위로를 받는 것이죠. 그래서 위로받을 사람이 먼저 진정성을 보여야 된다는 것.
두 번째는요, 동료들의 그 팀워크입니다. 동료의 아픔을 자기 아픔처럼 받아들이면서 전체가 똘똘 뭉쳐서 손흥민 선수를 위로하고 다시 일어나도록 격려한다는 사실이죠. 세 번째는 비록 경쟁자이지만 그야말로 스포츠맨십을 발휘해서 상대방의 그 괴로워하는 것을 위로할 줄 아는 위로의 품격, 이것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그렇게 불과 며칠 전에 일어난 사건인데 손흥민 선수가 여러 사람들의 위로를 잘 받아들이고 그리고 다시 일어서서 바로 어제 토트넘과 즈베즈다의 경기에서 펄펄 날았죠. 그래서 4대 0으로 이기는데 두 골을 집어넣고 그동안 차범근 선수가 가지고 있던 대기록을 깨면서 새 역사를 썼더라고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누군가로부터 위로를 받아야 될 상황이 됐을 때는 진심으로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는 진정성을 보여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또 하나는 우리 주변에 위로할 사람이 있다면 넉넉한 마음으로 진심으로 위로해야 된다는 것도 배우게 됩니다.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흥민 선수 화이팅!